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이대디입니다. 오늘은 약속드린 대로 토이대디 구독자 50명 이벤트 당첨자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댓글을 달아주신 구독자분들이 총 12분이고요. 이 12분을 사다리 타기에 넣어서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콘이 지금 다 똑같기 때문에 제가 바꿔볼게요. 자, 처음에 싱님, 네, 귀여운 곰돌이로 하겠습니다. 제가 만든 아이콘이 아니기 때문에 혹시라도 못생긴 아이콘이 있더라도 저 토이대디를 원망하지 마시고요. 재미를 위해 또 여러분들이 헷갈리지 않게 하기 위해 바꾼 거니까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데스흑룡님입니다. 데스흑룡, 뭔가 이런 아이콘이 어울릴 것 같네요. 세 번째 이윤수님. 네, 토이대디 많이 보시라고 컴퓨터 아이콘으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 김건두님 같아요. 건두킴. 네, 활짝 웃는 이 이모티콘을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토이 장난감님이고요. 장난감 아이콘을 하면 좋겠네요. 네, 장난감 비슷합니다. 그 다음 토실이님. 저도 상당히 실제로 토실토실한데 건강한 게 좋은 거예요. 네, 여기 토실이님으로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덤앤더머가 생각이 나는데 약간 좀 바보같이 보이는, 네, 죄송합니다. 그대로 하면 되겠네요. 다음 남그레이스님은 뭔가 우아한 느낌이 나네요. 그러면 네, 모나리자로 하겠습니다. 다음은 김지원님.
김지원님은 태양의 후예 김지원을 닮은, 초등학교 여자님은 그 아래 초등학교 여자 같은 아이콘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수아님 같은데요. 이수아님은 네, 예쁜 꽃으로 해드리고요. 재덕겸비님은 네, 이걸로 하겠습니다. 자, 제가 총 3가지 선물을 드리기로 했었죠. 레고 31046, 그리고 31047 나노블럭 햄버거 세트입니다. 꽝이라고 쓰면 기분이 나쁘실 수 있기 때문에 저 토이대디는 자주 이벤트를 할 예정입니다. 다음 기회라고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기회에 이쯤에 레고 31046, 그리고 다음 기회에 여기에 31047을 넣겠습니다. 다음 기회, 다음 기회, 다음 기회 쯤에 햄버거 세트, 다음 기회에 네, 이것으로 세팅이 되었습니다. 자, 제가 이 시작 버튼을 누르면 여러분 각각의 아이콘을 아시니까요. 영상 보시면서 한번 함께 따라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네, 쭉쭉 내려갑니다. 사다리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건너뛰는 부분이 많아서, 남그레이스님 안타깝지만 다음 기회에 다시 참여해 주시고요. 더벤더버님도 다음 기회, 토이장난감님도 아쉽네요. 제덕경비님도 다음 기회. 자, 아직 선물이 안 나왔어요. 초등학교 여자님 햄버거 세트 축하드리고요. 흑료님 다음 기회에, 싱님 31046, 호시리님도 다음 기회. 이수아님 축하드립니다. 네, 싱님 31046 축하드리고요. 이수아님 31047 축하드립니다. 초등학교 여자님 햄버거 세트 축하드립니다.
다른 분들도 다음 기회에 제가 구독자 200명, 500명 쭉쭉 이벤트를 할 예정이니까요. 구독 취소하지 마시고 토이대디 계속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또 열심히 레고, 나노블럭, 또 기타 재밌는 장난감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